네, 안녕하세요. 퀀트 애널리스트 주식공무원입니다. 2017년 1월 24일 장 마감 시황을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우리 시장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우리 시장 코스피 기준으로 약 0.66% 상승했고요. 상해종합시장의 영향을 좀 받기도 했습니다. 오늘 그 시장 지도를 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그 시장 지도는 평소의 시장 지도와는 좀 다르죠. 오늘 그 가장 많은 등락폭을 보였던 업종은 증권업종입니다. 이 증권업종이 가장 많은 등락폭을 보인 이유 중에 하나는 거래세의 폐지 이슈 때문인데요. 오늘 거래세가 폐지가 되면 정부 입장에서는 세수를 많이 일단 포기하는 거예요. 하지만 지금 증시 활성화가 조금 더 우선순위에 있다고 판단해서 이 증권업 관련한 거래세를 폐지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힌다는 뉴스가 뜨면서 좀 이렇게 증권업종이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. 사실 저도 이 증권업종에 좀 기대를 좀 했어요. 예. 그래서 이 증권업종 중에 한 종목을 좀 보유를 했는데 아주 많이 잘 가지는 않았어요. 그래도 이 증권업종은 당분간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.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좀 있고요. 다른 업종 중에 하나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 이 전기전자 업종인데요. 전기전자 업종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대표적인 업종이죠. 요즘 빨갛게 보이는 게 이제 SK하이닉스인데, SK하이닉스가 이렇게 상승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SK하이닉스의 그 전년도 대비해서 2년 연속 실적이 신기록을 거뒀죠. 근데 이제 그 SK하이닉스를 보유하신 분들이 조금 고민을 하실 거예요. 그러면 SK하이닉스를 지속 가져가야 하느냐. 이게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고점인 약 한 97,000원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 뭐 56,000원 거의 반토막이 났었어요. 그래서 지금 최근에 조금 올라왔는데 이제 본절 부근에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본절 되려면 좀 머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물타기를 하셨다면 이제 본절 부근 근처까지 오셨을 텐데 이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중을 조금 축소하시는 것을 권해드려요. 왜냐면은 이제 국민주이다 보니 뭐 굉장히 많이 한 40% 50% 가지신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SK 하이닉스는 작년 대비해서 매출은 늘었지만 직전 3개월 대비해서는 매출이 줄었습니다. 이것은 이제 그 전반기 때 좋았잖아요. 아시다시피 2018년 전반기 때 SK 하이닉스, 삼성전자 10월 이전까지는 좋았거든요. 그 이후에 급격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고, 지금 매출 실적이 좋다고 뭐 증권사들에서는 리포트를 내면서 뭐 보유 유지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, 사실은 SK 하이닉스는 외국인 보유 비중이 50% 가까이 됩니다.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주가를 조금 끌어올려야 하는데, 이 외국인들은 공매도라는 무기가 있어요. 여러분들은 그 무기가 없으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SK 하이닉스는 지금 좀 반등을 주었을 때, 물론 좀 여유 있게 보신다고 한다면 박스권 상단인 한 75,000원까지도 가능해요. 비중을 조금 줄이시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. 오늘 또 이제 어저께 제가 그 오늘 아침 시황에 짐 로저스 얘기를 잠깐 했죠. 짐 로저스 얘기를 했는데 하면서 제가 무슨 얘기를 드렸냐면 천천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천천히. 이게 짐 로저스가 그런 말 했다고 그랬잖아요. 내가 대북 관련 투자한다고 해서 그 이야기 듣고 묻지마 투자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 오늘 대북주들이, 경협주들이 큰 폭의 하락을 보이고, 더 안 좋은 것은 윗꼬리를 좀 많이 달았어요. 특히 이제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종가 기준으로 지금 현재 7.7% 정도 빠졌죠. 이게 이제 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고 하는 주식 격언을 그대로 보여주는 건데요. 또 한 가지 이제 그 수소차도 마찬가지로 오늘 좀 약한 모습을 보였어요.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따로 반대급부로 상승한 종목들이 있다는 거죠. 그 상승한 종목들이 오늘은 이슈가 파미셀이라는 종목이 이슈였습니다. 파미셀이 그 해외 그 임상을 통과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파미셀, 뭐 네이처셀, 그 다음에 요즘에 잘 못 올랐던 신라젠 그런 종목들이 올랐는데, 이제 그 종목들 여기 등락률 보시면 아실 거예요.
코스닥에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유통 제약, 이쪽 제약종입니다. 이 반도체는 아까 SK하이닉스가 이제 오르면서 이제 그 반도체 관련 장비주들이 이제 따라 오른 거고요. 제약업종들이 조금 선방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언제 오를까 언제 오를까 했는데 오늘이 그날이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제약바이오 업종도 그 이렇게 따라 오르기는 하는데요. 이렇게 여기 지금 제가 파미셀 보여드리고 있죠. 파미셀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근데 그 업종이 오른다고 해서 전체 업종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따라는 가지만 금방 그 뭐라 그러죠? 옥석이 가려진다고 할까요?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제약바이오주를 가지고 계신다고 한다면 이것 역시도 비중을 늘리거나 물타기를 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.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그 저희 업종 차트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업종 차트를 좀 보여드리는데 보시면은 코스피 업종 차트, 우리나라 그 코스피 업종 차트가 오늘 보면 사실 상당히 많이 그 올라갔어요. 상당히 많이 올라간 게 뭐냐면 의미가 있는 상승이라는 거죠. 의미가 있는 상승. 의미가 있는 상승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제가 의미 있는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전고점 부분에서는 사실은 어떤 그 기술적인 그런 어떤 눌림을 한번 줄 수가 있는데, 오늘 그 코스피가 전기전자가 오르면서 그 어떤 기술적인 그 저항을 어느 정도 극복했다. 이런 점에서 조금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외국인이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에서 약 5천억 정도 순매수를 해줬거든요. 물론 이제 그 개인들하고 기관들은 좀 털렸어요. 제가 오늘 환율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렸고, 오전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. 오늘 저희 나라 금통위에서는 금리를 동결을 했고요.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아까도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당분간 저희 시장 조금 더 기대할 수 있는, 좀 더 먹을 게 있는 그런 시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내일 조금 더 좋은 시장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군요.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